보다 더 어렵잖아. 왜요? 점점점 찍혀져 있잖아. 그런 걸 내가 해오면 난 모르지. <laughs> 모르니까 그냥 누구 왔냐고 감사하다고 thank you 그러고 말지. 내가 영어 회화를 못하니까, 유창한 능력이 없으니까. 영어 단어는 많이 알고 있지만. 그러니까 뭘 어떻게 알 것인가 자기 자신을 알고 남을 알 줄 알아야 돼. 기도해 주면 잘한 거야, 좋은 거야. 그리고 그렇게 기도해줘서 나에게도 능력이 나타나는 거고, 능력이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 들어와요. 말씀을 몰라서 레위기를 읽어보니까 레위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사장이잖아. 저 제사장. 오늘날로 하면 제사장 목사가. 제대로 된 목사란 말이야. 여러분. 우스꽝스러운 목사가 아니라고. 총회에서 인정하는 목사고, 예? 대한민국 그 신학대학원 제일로, 대한민국 제일로 좋은 대학원에 인정하는 그 총회에 있고, 그 목사고. 총회 여러분 말하는 총회가 아니라 총신대 쪽에 그 합동 측의 정식적인 목사라고. 교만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하도 사람들은 불인정하기를 좋아하니까 불인정하지 말라 그런 뜻을 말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그러니까 말씀도 많이 알아야 돼요. 여러분 말씀을 읽어요. 리딩. 계시록 1장 3절에 말씀을 읽으라고. 말씀을 들어. Hearing 들어. 그리고 지켜. 그래야 복이 있어요. 첫째 영생복락. 두 번째는 이 땅의 복. 여러분이 좋아하는 이 땅의 복이라고. 천국은 쟁취하는 거야, 여러분. 천국은 집 난 자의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천국 들어가 있는 상태가 아니라고. 착각하지 말아요. 응? 여러분처럼 믿다가는 죽는 날에 막 두려워 떠는 거야. 마귀가 가만히 있지를 않아. 자꾸 늘어져. 막 두려움 막 갖다 집어 넣어주는 거고. 여러분. 그러면 지금 만반의 준비를 여러분 믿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어? 저는 그걸 경험한 사람이야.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여러분의 그 믿음 갖고는 안 돼. 나도 다 해봤어. 과거에. 그 청년 때 회심해갖고 거듭나가지고 밖에서 돌아온 사람이잖아. 신학교 올라온 목적이 그거고. 어? 나하고 꼭 청년 때 신앙생활 같이 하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나 청년 때 믿음 좋았어요. 공산당이 총을 쏘면 나는 순교한다는 식으로 총 맞고 순교하지. 예? 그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이야.